자, 수학 영역입니다. 자, 일 번 봅시다. 자, 좌변은 오의 삼분의 일 제곱이고 오의 삼분의 이 제곱이니까 오죠. 그래서 오 번이고요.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값은 f'이고 미분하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에 이를 넣으니까 십이에서 팔 빼면은 사죠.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첫째 항과 공비가 모두 양수 k래요. 그러면 에이투분의 에이사는 k제곱, 에이원분의 에이투는 k죠. 그럼 빼기 삼십은 영이니까 k는 오 또는 마이너스 육인데 양수라 했으니까 k는 오가 되겠죠. 그래서 사 번 봅시다. 자, 연속 연속이니까 마이너스 이 경계값에서 연속이어야겠죠. 그럼 십 플러스 a는 좌변 대입 사 마이너스 a 넘기면은 이에이는 십사고 a는 칠이 되겠죠. 자, 오 번 봅시다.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대요. f 일이니까 곱의 미분 써봅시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쓰고요. 앞에 거 그대로 놔두고 뒤에 거 미분 하면은 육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f 일은 이 곱하기 이죠. 그리고 플러스 이 곱하기 오죠. 그러면은 십사 되겠죠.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래요. 자, 그러면 각변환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기 때문에 사인 세타는 오분의 일이죠. 그럼 이 식은 분모는 사인 제곱 세타의 사인 세타니까 사인 세타의 역수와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오가 되겠습니다. 자, 칠 번 봅시다. 자, 이 에프 일 구하라 했죠. 양변을 미분하면은 f prime x, 아, 에프엑스 나오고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이죠. 에프 일은 더하면 대입하면은 십일 되겠죠. 자, 팔 번 봅시다. 자, a는 이 로그 십분의 일이니까 진수를 제곱하고요. 그러면 로그 십분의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이십이죠. 그러면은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이고 이 값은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십이기 때문에 a는 로그 이의 십이고 b는 로그 이니까 로그 십의 이죠. 따라서 a 곱하기 b는 일이 나오죠. 역수니까. 자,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a는 dx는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fx dx 플러스 영부터 a까지 fx dx죠. 근데 이게 같으니까 날라가고 따라서 integral 영부터 a까지 fx dx는 영. 그래서 풀어주면은 삼분의 일이 아니고 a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는 영. a로 묶으면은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이십은 영. a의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십은 영. a는 양수니까 a는 십이 나오겠죠.
자, 십 번 봅시다. 자, 이 값이 x equal 삼분의 파이의 최대값을 갖는데, 자, 에이비가 자연수라고 했죠. 자, 그러면은 분명히 이런 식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을 예측할 수 있죠. 자, 근데 이 값이 영의 최대값을 갖고 최대값이 십삼이죠. 지금 이 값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최대값은 무조건 십삼이어야 돼. 따라서 a는 십으로 고정이고, 자, 그럼 삼분의 파이에서 최대값 십삼이어야 되니까 삼분의 파이가 이 반주기의 어떤 정수배의 곱이 돼야겠죠. 그럼 b분의 이 파이에 곱하기 n이 삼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최소값은 n이 일일 때겠죠. 그렇기 때문에 b는 육이 나오고요. 이때는. 따라서 a 플러스 b의 최대값은 십육이죠. 이 경우에. 자, 십일 번 봅시다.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각이기 때문에 속력은 이거를 한번 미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육이죠. 그러면은 이게 삼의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인데 그럼 이게 영이 되는 순간에 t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당연히 t는 양수이기 때문에 안 될 거고, 그럼 가속도를 구하려면 한 번 더 미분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구가 되겠고요. 자, 십이 번 봅시다. 비케이 플러스 일분의 비원, 에이원은 이고 비원은 이래요. 자, 그럼 n은 일 대입해봅시다. 그럼 비투분의 비원은 이분의 에이원은 이분의 일이 되고, 그럼 에이원이 이라고 했으니까 비투는 사게 되겠죠. 따라서 비엔은 등차 수열이고 초항이 이고 이 두 번째 항이 사니까 비엔은 이엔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이 식을 n번째까지 더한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을 더해봅시다. 일부터 n까지 비케이 플러스 일분의 에이케이에서 시그마 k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비케이 플러스 일분의 에이케이를 빼봅시다. 그럼 이 값은 비엔 플러스 일분의 에이엔이 될 거고요. 이분의 일 n제곱, 그 이분의 일 n제곱에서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근데 이 값은 이엔 플러스 이죠. 따라서 에이엔은 이분의 이엔 플러스 이, 이엔 마이너스 일 약분하면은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마이너스 일이 돼요. 자, 그러면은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파이브가 있는데 에이원은 이라고 나왔고 에이투는 지금 삼 곱하기 삼이니까 구죠. 에이쓰리는 사 곱하기 이 식에 대입할 겁니다. 오니까 이십, 에이포는 오 곱하기 칠은 삼십오고요. 에이오는 육 곱하기 구니까 오십사죠. 그럼 싹 다 더해주면은 이 더하기 구 더하기 이십 더하기 삼십오 더하기 오십사니까 팔십구에 백십, 백구.
구, 백구에 십일이니까 백이십이죠. 그래서 일 번 찍어주시고 십삼 번 봅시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이걸 만족시킵니다. 그럼 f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a라고 놓으면은 f''영은 일 차항의 계수니까 일 차항의 계수는 삼 에이 플러스 이가 되죠. 근데 이 값이 마이너스 칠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죠. 자, 그럼 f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삼이 돼요. 자, 그러면은 에프 삼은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육이니까 십이가 되죠. 따라서 P의 좌표가 삼, 십이가 되고요. 이 직선 A, 직선 에이피, 이 방정식이 y는 사 엑스가 돼요. 자, 그러면은 b 빼기 a 값을 구하라 했잖아요. 자, 그럼 이 값을 모르니까 알파라고 놓으면은 a는 영부터 알파까지 에프엑스에서 사 엑스를 뺀 거고요. B는 알파부터 삼까지 사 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뺀 거죠. 이거를 적분한 거고. 따라서 b 빼기 a는 이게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영부터 삼까지 사 엑스 빼기 에프엑스를 적분해주면 됩니다. 일단 적분해주면 되니까 음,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사 엑스 디엑스에다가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따로 해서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 값은 이 엑스제곱이니까 이 값은 총 십팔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 값은 영부터 삼까지 이 식을 전개해주면 되니까 x세제곱 상수항 사라질 거고요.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 dx 이렇게 되겠죠. 그럼 십팔에서 사분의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칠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에서 삼부터 영까지죠. 그러면은 십팔 빼기 사분의 팔십일 마이너스 이분의 육십삼 플러스 십팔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십팔, 십팔 날아갈 거고 이분의 육십삼에서 사분의 팔십일을 빼니까 사분의 백이십육 빼기 팔십일 그러면 사분의 사십오죠. 자, 십사 번. 자, A가 중심이고요. 에이디가 반지름이래요. 자, 문제는 다 외우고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자, 에이비 대 디비가 삼 대 이래요. 그럼 여기를 삼 케이, 여기를 이 케이라고 넣어봅시다. 자, sin A 대 sin C가 팔 대 오니까 이 조건을 다시 바꾸면은 A 대 C가 팔 대 오가 되죠. 그럼 이거 대 이게 팔 대 오니까 이 값은 팔 케이가 되고요. 반지름이니까 여긴 삼 케이일 거고. 자, 그러면은 이 조건을 써봅시다.
그러면은 이분의 일 삼 케이 삼 케이 sin A가 될 거고요. 이 값은 이분의 일 오 케이의 AC sin A가 되겠죠. 이게 구 대 삼십오라 했으니까 그냥 이분의 일 약분하고 sin A 약분하면 되겠죠. 그럼 이 값은 구 케이 제곱, 이 값은 삼십오 케이 제곱이 돼야 되니까 에이씨는 칠 케이가 되겠죠. 그럼 얘가 사 케이가 될 거고요. 자, 삼각형 피비씨의 넓이의 최대값이니까 이 원 위에 점이 있을 때, 즉 여기가 수직으로 이렇게 지날 때 이 점이 P star, 즉 P의 최대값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넓이를 구할 건데 여기는 삼 케이일 거고, 자, 그럼 오 케이, 팔 케이, 칠 케이니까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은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법칙으로 인해서 이 곱하기 오 케이 곱하기 팔 케이 분의 이십오 케이 제곱 플러스 육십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십구 케이 제곱이에요. 그러면은 이 값은 팔십 케이 제곱분의 사십 케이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이 나오고요. 따라서 세타는 육십 도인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 반지름 길이가 칠이라고 했으니까 사인 세타분의 칠 케이가 얼마죠? 그렇죠. 십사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분의 루트 삼분의 칠 케이가 십사. 따라서 칠 케이는 칠 루트 삼이 되고요. 따라서 케이는 루트 삼이 되겠죠. 자, 그럼 이 값은 오 루트 삼이기 때문에 이 값은 팔 루트 삼이고요. 그럼 밑변 높이 길이는 이분의 십오가 될 거고 여기는 삼 루트 삼이 되겠죠. 그럼 S의 최대값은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에다가 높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이분의 십오에다가 삼 루트 삼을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은 삼십 루트 삼이 되고요. 플러스 삼십육이 되죠. 네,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봅시다. 자, 지엑스는 미분 가능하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에프 영은 칠이고요. 에프 영은 칠이고 에프 프라임 영은 십오죠. 자, 그럼 f를 피엑스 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최고차항계수 음수라 했으니까 p는 음수라 놓고요. 자, 그러면은 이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한번. 그리고 g'이죠. g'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십 아이씨 오가 되고요. 이 값은 이 피엑스 플러스 십오가 되죠. 물론 영과 영 사이를 간격으로. 자, 그러면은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은 이 값은 영, 십오를 지날 거고 이렇게 되겠죠. p가 음수니까. 자, 그런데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접할 수도 있잖아. 근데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g prime m x 마이너스 사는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니까 근이 두 개밖에 없죠. 그리고 접할 때도 a는 애초에 삼분의 오이기 때문에 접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두 근을 가져야 되고요. 이렇게.
자, 그런데 g prime 엑스 마이너스 사가 실근이 네 개여야 되기 때문에 g prime 엑스 마이너스 사는 이걸 사만큼 오른쪽으로 끌어당긴 거죠. 그러니까 g prime 엑스 마이너스 사는 이렇게 가서 여기를 지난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 그럼 근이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 되겠죠. 그럼 이 둘 간의 차이도 사고 이 둘 간의 차이도 사죠. 따라서 두 근의 차이가 사기 때문에 삼분의 루트 d 사의 제곱 마이너스 백팔십이죠. 이 값이 사가 되고 풀면은 a는 구가 나오죠. 자, 그러면은 이 값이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그럼 이 값은 삼이어야겠죠. 따라서 여기다 삼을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육 피 플러스 십오는 영이고 그럼 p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죠. 아, 이분의 오가 되겠죠. 자, 그럼 gx는 x세제곱 플러스 구 엑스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 플러스 칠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엑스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 플러스 칠이죠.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클 때. 그럼 지 마이너스 이에다가 지 이를 더하면요. 지 마이너스 이 여기 대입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칠이기 때문에 사십삼에다가 삼십팔을 빼면은 이 값은 오가 될 거고요. 이를 여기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삼십 플러스 칠이니까 오, 오에다가 이십삼을 더하니까 이십팔이 되겠죠. 아, 아니죠. 이게 이십칠이니까 삼십이가 되겠죠. 네, 죄송합니다.